할렐루야 주영광 교회 하나님의 신부름꾼 최용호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그리스의 군사 훈련가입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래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더 사랑하는 주님 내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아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천능하신 하나님 우표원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미사음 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누가 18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8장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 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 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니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이 가늠을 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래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들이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 서서 나는 죄인이로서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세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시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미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룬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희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어떤 관리가 무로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오 내가 무엇을 하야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개명을 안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자오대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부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임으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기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운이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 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요자오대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는 이라시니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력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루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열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 가는 자들이 그를 꼬지서 잠잠하라 대 그가 더욱 크게 소리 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누가복음 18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18절 이하를 보며 어떤 관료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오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분 외에는 선한이가 없느니라 내가 계명을 안하니 가늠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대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지키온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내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내게 보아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 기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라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 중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자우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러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의 여러 배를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는이라 하시니라. 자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부하를 하늘에 쌓아두라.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둘지어다 너희가 바라는 너희가 소망하는 모든 것이 내게 있으니 너희는 오직 나 여호와의 뜻을 따라 나 여호와의 말에 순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무엇으로도 빼앗기지 않는 보물을 무궁무진하게 쌓을 수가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 스스로 얻고자 하는 모든 소망은 한순간에 무너지고 없어지는 허상에 불과하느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함께 있습니다. 시자 보화를 하늘에 쌓아두라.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둘지어다. 너희가 바라는 너희가 소망하는 모든 것이 내게 있으니 너희는 오직 나 여호와의 뜻을 따라 나 여호와의 말에 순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무엇으로도 빼앗기지 않는 보물을 무궁무진하게 사올 수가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 스스로 얻고자 하는 모든 소망은 한순간에 무너지고 없어지는 허상에 불과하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생명의 말씀 하라 가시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문제 가운데서도 오직 요 하나님을 찾고 요 하나님을 알고 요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알고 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리스도의 군사요 그리스도의 용사요 그리스도의 충성된 일꾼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소망이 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들 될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드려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의 죄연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하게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